또 한 해가 가고 새해가 닥쳐옵니다. 다시금 무상한 생각을 금치 못합니다. 병머리 묵은 원력이 걸렸던 자리에 낯서투른 새 원력이 와서 걸릴 것입니다. 그러나 시간이란 하나의 과정이요 종결은 아닙니다. 한량없이 간단없이 지나가는 것일 따름입니다. 다만 인간이 그 지나가는 시간에다가 어떤 단계를 설정해서 그걸 가지고 제 스스로가 반성의 자료로 삼고 또 출발의 계기도 삼는 것입니다. 우리들이 말하는 묵은 해니 새해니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을 이루는 것입니다.